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쓸 다이어리를 가지고 왔어요. 저희, 저만의 기준이 또 따로 있고 제가 원하는 디자인이거나 그러면 바로 주문을 하기도 했어요. 먼저 유령 친구랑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먼저 제가 이번에 샀던 다이어리가 이만큼 있어요. 이만큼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있어요. 우선 이게 뭐냐, 다이소에서 이천 원으로 팔고 있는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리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키링을 <laughs> 싹 모아서 짱구 그 방범대원 다 달아놔서 엄청 짤랑거리면서 시끄럽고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삼백육십오 일 후 일 일 이렇게 아예 매일매일 쓰는 일 년치 일기고요. 이렇게 색깔이 딱 두 개 있었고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어떻게 생겼냐면 이천이십삼 년 달력이 바로 앞에 붙어있고 버킷리스트라는 칸도 있고, 음, 너무 예뻐. 이렇게 달력이 아예 날짜형이고요. 십이월부터 쓸 수가 있네요. 저는 데일리를 좀 좋아하거든요. 유선, 무선이 있고 그러면은 그리드가 나오고 끝나면 달력을 원래 사용을 잘 안 해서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일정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음, 과제도 그렇고 시험도 그렇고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달력이. 얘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짱구 다이어리였는데 제가 이번에 짱구 팝업 스토어를 다녀오면서 거기서 사왔던 렌티큘러 카드를 앞뒤로 넣어놨습니다.
그럼 보시죠. 요번에는 그래도 다 피브이씨 커버가 있는 다이어리로 구매를 했고요. 일단 짱구 다이어리. 얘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주간일 거거든요. 이렇게 한 달마다 뭘 선택을 해가지고 매일매일 체크하는 칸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샀고요. 얘는 만년입니다. 그리고 주간 다이어리죠. 위클리 다이어리인데요. 저는 위클리 다이어리가 요런 네모칸으로 되어 있는 걸 되게 안 좋아해요. 저는 주간이어도 항상 이렇게 길게 항상 달마다 체크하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달력이 있고 그 다음에 위클리로 바뀌는 형식입니다. 맨 마지막에는 다 쓰고 나면 프리노트가 뒤에는 항상 자리 잡고 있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텐바이텐에서 아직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매일매일 갱신되면서 원 플러스 원으로 다이어리를 파는 그런 행사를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십일월부터 했네요. 아, 아쉽다. 이건 좀. 제가 다이어리 미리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왜냐면 이미 쓰고 있는 다이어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항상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맞춰져 있는 다이어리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육 개월 다이어리였던 것 같은데 일 년치가 다 있네요. 그냥 달력이 있는 건가? 달력만 있고 냅다 프리노트인데 프리노트가 되게 작아요. 일 년치를 다 수용할 수 있는 아이가 아니야. 그냥 진짜 스케줄용인 것 같아요. 요만큼이 프리노트거든요. 아무튼 스케줄용으로 들고 다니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얘가 스케줄용이 될 것 같기는 해요. 옆에 엽서는 제가 소품샵 가서 사온 겁니다. 그래서 소품샵도 달아놓을게요. 다음은 이건데 어쩐지 내가 키링을 달아놨더라. 이게 이번 연도에 내년을 생각하면서 구매를 했던 게 아니라 그냥 교보문고랑 하트렉스랑 이런 거 많이 가잖아요. 거기서 이 고양이가 너무너무 귀엽고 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거야. 근데 이거를 여러 너무 좋아하는 그냥 프리노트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사실 그냥 공부 노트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프리노트니까 언젠가는 사용하지 않을까라고 사왔지만 이 예쁜 거를 그냥 공부 노트로 사용할 순 없다. 물론 다이어리로 쓰기야 하겠죠. 그런, 그냥 이렇게 방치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천이십삼 년에 써볼까 해서 거기 행렬에 제가 넣어놨나 봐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바로 그 아까 말했던 텐 바이 텐 원플원 행사에 구매를 했던 상품이고요. 원래는 원플원인 거를 하나만 선택을 하고 나머지 하나는 랜덤으로 와요. 근데 저는 이후에 제일 갖고 싶어서 다른 거는 그 제일 갖기 싫었던 게 하나 있어요. 그것만 안 왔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얘는 꼭 왔으면 좋겠으니까 얘를 이제 선택을 했는데 제가 좀 갖고 싶었던 배경으로 같이 랜덤으로 보내주셨더라고요. 얘는 이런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아예 그림 일기처럼 한 면이 비워져 있고 한 면은 유선이고, 이거를 같이 써도 되고 아니면은 따로 써도 되고, 왜냐면 날짜를 적는 게 둘 다 적혀 있잖아요. 아니면 얘를 이제 어른용 그림 일기로 사용을 해도 되게 무방할 것 같기는 해요. 항상 왼쪽이 무지고 오른쪽이 유선입니다. 예, 그렇게 계속 있는 거예요. 이걸 보고 반해서 바로 결제를 했습니다. 누가 봐도 <laughs> 데일리를 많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보이죠? 맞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데일리만 보냈어요. 뒤에 표지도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이제 랜덤으로 온 아이, 이렇게 뒤에 배경이 너무 너무 좋아요. 저는 이런 자연을 가서 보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요즘에는 이런 사진 표지 다이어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작년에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런 사진 표지 다이어리는 작년부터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올해는 좀 그게 수요가 많이 높았나 봐요. 찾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많이 손이 갈 것 같아요. 표지도 마음에 들고 내지도 마음에 들고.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마지막이고요.
뒤에는 이제 저 제 친구가 보내준 엽서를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 표지에 이렇게 그림이 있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피브이씨 커버에 그림이 있는 거더라고요. 아마 얘가 커버에 있는 그림인 것 같고 얘는 이제 표지에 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귀여운 다이어리고요. 이렇게 연간 플랜이 연간 일정을 이렇게 적어놓을 수 있는 되게 선명하고 귀여운 느낌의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 선 자체가 이렇게 선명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얘는 만년형이고 얘가 아마 작년에 팔리지 못한 재고였던 것 같아요. 제가 들어가 보니까 되게 쌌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가격 때문에 이 아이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자, 이렇게 제가 요번 연도에 구매를 한 내년에 쓸 다이어리를 소개를 다 해드렸고요. 이걸 언제 다 써? 이걸 어떻게 매일매일 써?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쓰다 보면 쓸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제가 언젠가 제가 매일매일 쓰는 다이어리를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저도 매일매일 쓰는 다이어리를 많이 쓰지는 않아요. 그리고 항상 밀리기도 하고요. 근데 왜 사람 기억이 이, 이, 삼 일치는 그래도 어떻게 더듬더듬 찾아가다 보면 남아있잖아요. 근데 거의 한 육 개월이 지나면 <laughs> 기억을, 기억상실 마냥 기억을 잃기 때문에 저는 적어놓는 겁니다. 내 얘기가 제일 재밌어. 내 일상이 재밌고 내 말투가 재밌고 제가 엔티비인 점도 감안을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기를 계속 꾸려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만의 다이어리 소개가 끝났고요. 올해는 벌써 끝나가고 있네요. 내년은 또 어떻게 보내게 될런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에 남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매일매일이 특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